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최근 틱톡을 통해 11월 9일에 로블록스에 20명의 해커들이 나타나서 무작위로 해킹을 한다고 했는데 진짜 해킹을 당한 사람이 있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한국과 미국은 시차가 있어서 한국 시간으로 11월 9일 낮 1시는 미국 시간으로 11월 8일 밤 11시에 해당해. 그러니까 예고된 11월 9일은 어제가 아니라 오늘이었어. 그리고 오늘 실제로 해킹을 당한 사람이 있어. 바로 플리즈 도네이트의 제작자 하짐이야. 그는 우리 시간으로 오늘 아침 5시 47분 라이트데빌 333에게 해킹을 당했어. 라이트데빌 333은 그의 아바타를 좀비처럼 바꾸고 상태 메시지를 남겼지. 계정을 다시 돌려받고 싶다면 나에게 메시지를 보내라는 거였어. 실제로 플리즈 도네이트에서 해킹당한 하짐이 랜덤으로 로벅스를 뿌리는 것을 본 사람들이 있다고 해. 라이트데빌 333은 자신의 상태말에 11월 9일에 유명한 유튜버와 개발자를 해킹하겠다고 써놨지. 진짜로 11월 9일에 맞춰 해커가 등장한 것일까? 아니면 관심을 끌고 싶은 하짐의 자작극일까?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